안녕하세요. 주토피아 채널의 제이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마지막 날에 금 가격이 의미있게 3% 정도 일간으로 상승했는데요. 지난 시간에 미국 증시가 하락장을 시작했다고 업로드 했는데 미국 증시가 고점이 된 이후에 금 가격이 어떻게 상승하는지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본 영상은 주기적 자산배분 투자 전략에 따른 2023년 하반기 자산배분 비중 전략을 다루고 있는 거고요. 영상에서 다루지 않는 기본적인 경제지표 뉴스는 이미 다 알고 계신다는 상황에서 가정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다루지 않는 지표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한정된 시간에 말씀드려야 되다 보니까 중요한 거 위주로 알려드린 거고, 오늘도 주로 심리를 표현하는 차트 분석을 통해서 간단히 언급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하는 주기적 자산 배분은 코스톨라니 달걀 모형을 따라서 연준의 기준금리 위치와 방향을 검토한 다음에 앞으로 다가올 기준금리 국면에 유리한 자산의 비중을 늘려서 편입하고요. 앞으로 다가올 기준금리 국면에 불리한 자산은 비중을 미리 줄여서 일정 주기마다 rebalancing하는 패시브 투자를 말합니다. 오늘 영상은 기존에 계속 언급해드렸던 중복되는 내용들은 간략하게 소개하고 넘어가서 빠르게 마치도록 할게요. 주기적 자산배분 비중 전략, 기본 전략 살펴보면 9월 FOMC에서 파월 의장의 말과 종합적으로 판단했을 때 금리 고점이 될 가능성이 커졌죠. 2023년 10월 기준으로 금리가 고점일 가능성이 커요. 물론 앞으로 FOMC에서 금리를 올릴 수도 있지만 안 올릴 가능성도 있고, 한 번 올리냐 두 번 올리냐는 크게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금리 고점이라 전제했을 때 이게 직전 사이클로 따지면 2018년 12월에 있었던 일이거든요. 코스톨라니 달걀 기준으로 금리 고점 이후에는 금리를 처음으로 내리는 시점, 그러니까 경기 침체가 성큼 다가왔을 때, 그때까지는 위험자산이 마지막 반등을 해요. 랠리를 하고요. 그게 나스닥 지수의 마지막 상승을 이끌 수 있고, 전에 4월 달에 나스닥 지수 상승한다고 말씀드리고 7월 초부터 조정 주의해야 된다고 알려드린 상황이 이런 A에서 B 구간의 마지막 상승장을 염두에 둬서 말씀드린 부분이고, 지금은 전보다 더 진행이 됐겠죠. 앞으로는 반등 구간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마지막 상승의 고점에서 경제 위기가 오는 이 B에서 C 구간을 준비하는 거에 집중해야 되는 시기고요. B에서 C 구간에는 미국채와 금, 달러가 추세적으로 상승하면서 경제 위기 때는 아주 큰 상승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위험자산의 비중을 낮추고 미국채와 금, 달러 비중을 높이는 시기라고 반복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과거 금리 사이클 기준으로 보면 A가 2018년 12월이었고 경제 위기가 2020년 3월이었거든요. 한 1년 반 있다 일어났는데 지금도 2023년 9월이 고점이라고 생각하면 대략 올해에서 내년 사이에는 경제 위기가 올 수도 있겠다. 과거 기준으로만 생각하면 그럴 수 있고, 지금은 인플레이션 사이클이기 때문에 경제 사이클 주기가 좀 더 빠를 거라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디플레이션 금리 사이클, 지난 1980년에서 2020년까지는 요 코스톨라니 달걀이 한 바퀴 도는 데가 4, 5년이라고 생각하면 지금은 3, 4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기준금리가 높아서 위기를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좀 적어서 그럴 것 같거든요. 그런 거 기준으로 했을 때 내년 상반기나 빠르면 올해 말 그런 식으로 경제 위기가 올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위기를 대비해야 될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10월 기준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체크 포인트는 미국 증시가 고점 이후 하락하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되고요. 고점 이후에 하락할 때 달러나 미국채, 금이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증시가 하락 추세인지 달러가 상승 추세인지 미국채가 반등해서 하락 추세를 멈추는지 금이 상승 추세로 나가는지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거에 알려드렸던 영상인데 TLT와 GLD의 직전 사이클 시점에서 어떤 식으로 반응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저는 어느 구간에 투자했는지 그래서 위기를 어떻게 hedging했는지 간단히 리뷰해 볼게요. 지난 사이클에서 나스닥 100의 고점은 2018년 9월이었고요. 기준금리 고점은 12월이었어요. 그러니까 기준금리 고점이 3달 정도 전에 나스닥이 고점을 찍었죠. 지금도 현재 나스닥 지수가 7월 14일에 고점을 찍고 9월 FOMC 10월 기준으로 금리 고점이 돼가고 있으니까 나스닥 지수의 고점이 좀 더 선행한 걸 알 수 있죠. 과거에도 그랬었고요. 근데 TLT가 저점을 언제서부터 만들었냐면 2018년 10월서부터 만들었어요. 나스닥 지수가 고점을 만든 그때는 TLT가 계속 하락하고 있었고요. 거기서 반등하기 시작했을 때는 경제 위기를 대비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상승하거든요. 그래서 2020년 3월에 코로나 위기 때 피크를 찍을 때까지 이렇게 크게 상승하게 됐습니다. 저는 TLT를 이 구간에서 모았다가 이 구간에서 정리를 하고 자산배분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도 보유를 하고 있죠. 그리고 금은 2018년 9월로 거의 나스닥이 고점을 찍은 이후서부터 반등하기 시작해서 금융위기가 터질 때는 반밖에 안 올랐는데 코로나 위기가 터지고 나서 좀 더 상승을 해서 7월 때까지 상승을 했거든요. 그게 금 사이클이었고 직전 사이클에서 금 투자는 이 부근에서 모으고 이 부근에서 팔게 되었습니다. 지난 영상을 참고해 보시고요. 근데 지금은 보면 나스닥 고점이 만약에 7월이라면 TLT와 GLD는 진작에 올랐으면 좋았는데 아직까지는 좀 헤매고 있죠. 이제 좀 오르려나 말려나 하고 있죠. 10월인데 구체적인 날짜는 좀 다르지만 어쨌든 나스닥이 고점을 찍은 다음에 기준금리 고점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TLT와 GLD가 그 부분에서 저점에서 반등한다. 이거를 알고 계시면 돼요. 저희는 자산배분 투자에서 앞으로 TLT와 골드의 이런 상승을 생각하면서 미리 저가에 편입을 하고 있는 거죠. 지난주에 미국 증시 반응 살펴보면 직전 영상에서 영상 올릴 때 전쟁 터져서 마지막에 간단히 언급했는데 전쟁이 터진 다음에 생각보다 유가가 많이 안 오르면서 주식도 오르고 미국채도 오르고 다 올랐었잖아요. 금도 오르고 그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전쟁이 좀 장기화되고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에 이스라엘이 지상군 투입한다 하면서 뭔가 장기화될 것 같은 느낌이 나죠. 이번에 러우 전쟁에서도 봤듯이 시가전이나 도시를 점령하는 게 오래 걸린다는 걸 우리가 봤잖아요. 가자지구는 인구가 250만이고 건물도 엄청 밀집돼 있죠. 그래서 생각보다 장기화될 수 있겠다. 도시를 폭격을 하고 그러면 여론이 아무래도 안 좋아지겠죠. 그러면은 확전 우려가 생기겠죠. 그런 개념에서 봤을 때 주 후반으로 갈수록 위험자산이 조정이 일어나고 안전자산은 반등하는 그런 흐름이 보였었거든요. 뉴스 확인하면 처음에는 영향이 없을 것이다, 확전 안 될 것이다 이런 가볍게 보는 뉴스가 대세였는데 후반에는 확전 우려 때문에 유가가 급등했다, 나스닥은 하락했다 이런 뉴스 나왔고 실제로 유가가 4% 정도 급등하고 그랬죠. 수십 년 내 최악위기고 확전 우려의 원자재 값이 급등했다. 금이 금요일날에 3%대로 급등하고 은이 4%대로 급등했거든요. 최근 들어서는 급등 폭이 큰 편이었어요. 근데 이런 악재 속에서도 7개의 핫한 주식 있잖아요. 애플과 엔비디아는 잘 버텼대요. 이 부분은 나중에 설명드릴 건데 이렇게 모든 주식이 하락하는데 특정 주식들만 상승하면서 괴리감이 극단으로 커질 때는 거의 증시 고점이거든요. 이런 시기가 2021년 고점에도 있었고 지금도 2021년 고점보다 더 괴리감이 커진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게 똘똘한 주식 한두 개 가지면 괜찮겠다라고 생각하실 게 아니고 고점의 지표라고 봐야 되겠죠. 오른쪽에 미국의 3대 주가지수가 상승으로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하락해서 마무리한 거를 볼 수 있고요. 이번 주 자산시장에서는 주 초반에는 전쟁 직후에 모든 자산이 반등했다가 주 후반이 될수록 전쟁 확전 우려가 커지면서 위험자산 조정받았고 안전자산인 미국채와 대체자산인 금이 반등을 했고요. 지난주 일주일간 위험자산 주식은 상승했다가 하락해서 횡보하고 있고 미국채는 저점에서 반등, 금은 상승 추세 돌파 전에 횡보하면서 힘을 모으고 있는데 반등을 했고 달러도 크게 변하진 않았어요. 미국채는 역배열에서 반등하는 정도의 상승이었지만 금은 앞으로 상승 추세가 다시 열릴 수 있기 때문에 금의 시세가 좀 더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미국 증시의 하락장이 지속되고 있는데 간단하게 리뷰해드릴게요. 왼쪽에 있는 표는 S&P 500, CNN 공포탐욕 지수죠. 저는 이 공포탐욕 지수의 추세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번 상반기 상승장의 지지선이 지난 2022년 저점과 그리고 SVB 사태로 인한 저점을 이은 요 선인데 요 선이 이탈되면은 하락장 확정된다 했는데요. 그리고 4월 달에만 해도 나스닥이 떨어질 거라고 보는 의견이 대다수였거든요. 근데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된 요 부분에서는 영상을 통해서 나스닥 반등할 거라고 했고 0번서부터 3번까지는 고점을 대비해야 된다 말씀드리면서 점점 더 나스닥 주의해야 된다는 식으로 강하게 말씀드렸고 마지막 영상, 지난주 영상에서는 하락장이 확정됐다고 설명드렸어요. 요때 찍어놓은 거고요. 추세선에서 지난 영상에서는 하락에서 좀 올라온 정도였는데 주초에 반등했는데 어쨌든 이 상승 추세를 뚫지 못하고 다시 내려왔어요. 그래서 하락 추세를 현재 이어가고 있다는 거, 하락장이 지속되고 있는 게 아직까지는 확인되고 있고요. 하락장에서 벗어나려면은 공포탐욕 지수가 이 추세를 넘어서 횡보하다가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야 되거든요. 상승할 때도 저점을 하나로 만드는 게 아니고 한 번 더 확인도 해주고 그래야 돼요. 근데 그런 기간이 생각보다 길거든요. 전에 주봉에서 나스닥 지수가 데드 크로스 찍었다는 것도 알려드렸지만 그런 일들이 있을 때는 바로 반등해서 상승으로 가기는 어렵고, 만약에 좋게 얘기해서 상승으로 다시 간다고 해도 어느 정도 횡보하면서 힘을 모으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락장이 지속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번 상승장과 하락장의 내러티브를 비교해 드린 건데요. 지난 상반기 상승장 때는 CPI가 하락하면서 연준이 기준금리 높은 상태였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제약적인 기준금리가 됐고 물가가 잡혀간다는 내러티브로 크게 상승을 했죠. 나스닥 지수가. 그러다가 이 고점을 찍었을 때쯤이 6월 CPI 발표였는데 이때가 CPI가 최저점이었거든요. 상반기 상승의 내러티브가 완료되자마자 이제 반전되면서 다른 내러티브로 하락하기 시작했고, 이번에는 CPI 상승하지만 금리 인상은 더 이상 하기 힘들구나. 그러면은 경기 침체가 와서 금리 인상 없이도 CPI를 잡을 수밖에 없나? 이런 의문을 가지는 상황이고요. 이 상태에서는 결국엔 가장 중요한 게 CPI가 언제쯤까지 상승하냐, 상승의 고점이 어디냐라는 문제잖아요. 상승의 고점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이번 하락장은 끝나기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이번 하락장의 내러티브인데, 지금 전쟁으로 인해서 유가가 어떻게 될지 왔다 갔다 하지만 결국에는 하락하는 거 없이 조금씩 상승하는 흐름으로 가고 있고, 전쟁이 확전되고 전황이 어려워질수록 시간을 끌수록 더 유가는 상승하게 되겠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내러티브가 완료된 게 언제 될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하락이 연속된다고 보시면 돼요. 10월 15일 기준으로는 미국 증시는 하락하고 있구나 이렇게 체크할 수 있고요. 이제 유가와 달러를 봐야겠죠. 유가를 보면 왼쪽에 있는 그래프는 crude oil이고요. 이건 월봉 그래프라서 2002년서부터 20년 이상의 그래프가 나와 있는 거예요. 과거 이때가 서브프라임 금융위기 때거든요. 2008년이요. 이때 유가 피크 찍었다가 그 이후로 어느 정도 하락하는 추세에 있었죠. 코로나 때는 하락이 거의 마이너스 유가 찍으면서 정점을 찍었고, 그러다가 경기가 반등하면서 이 하락 추세를 뚫고 새로운 상승 추세를 만들고 이 채널을 만들었는데, 아직까지는 이 상승 추세가 살아있는 상황에서 유가가 움직이고 있고, 그래서 여기서 유가가 잠깐 떨어지고 이런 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유가는 최근에 하락 추세를 돌파해서 상승이 어디까지 갈지 탐색하고 있기 때문에 유가가 이 커다란 상승 추세 지지선을 돌파해서 내려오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상승이 이어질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유가 그래프는 아직까지 상승을 이어간다고 할 수 있고, 특히 최근에는 좀 더 상승을 했죠. 그리고 오른쪽은 달러 인덱스 그래프인데요. 이것도 초장기 그래프예요. 20, 30년의 그래프고, 달러 인덱스는 90년대 초반서부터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었는데 위기 때는 좀 상승을 하고 그랬었죠. 나스닥 버블 때고요. 근데 버블이 해소되면서 위기를 극복할 때는 달러 지수가 떨어지고, 이때는 돈을 푸니까요. 그리고 위기가 오기 전까지는 미국 경기가 상대적으로 좋을 때는 강세가 이어지고 이런 상황인데, 아직까지는 달러 인덱스가 강세를 기록하고 있죠. 근데 이게 어느 순간에 하락이 되는데 왜 하락되냐면 경기 침체 때문에 연준이 통화정책을 바꾸면서 하락하는 거잖아요. 그거는 거의 경제 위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죠. 경제 위기가 오기 전까지 달러 인덱스가 상승하고 있나를 보면 되는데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그럼 금 가격을 한번 체크해보면 왼쪽에 있는 그래프는 금 현물 ETF인 GLD의 장기 월봉 그래프고요. 2010년에 한번 고점을 찍은 다음에 계속 하락하다가 2020년 코로나 상승장 때 이 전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근데 조금밖에 돌파 못하고 다시 또 계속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횡보하면서 힘을 모으고 있고 전고점을 돌파 못하고 있죠. 하지만 크게 전저점을 깨거나 하락 추세를 만드는 상황도 아직은 아니에요. 쐐기형으로 힘을 모으고 있는 상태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요 상승을 절단시킨 게 미국의 금 선물시장 규제였죠. 금값을 규제를 해서 상승세가 꺾인 부분이 있었고, 요 구간에서 중국이나 외국의 중앙은행들이 달러 비축 자산을 줄이고 금을 많이 비축했잖아요. 중앙은행들은 금을 많이 축적을 했거든요. 근데 개인들은 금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았으니까 아직 큰 관심은 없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 상승 추세가 살아있는데 2020년 이후에 세 번의 저항이 있었는데 이 저항대를 돌파하는 순간 금이 이제 새로운 상승 동력을 얻겠죠. 아직 상승 추세는 살아있고, 미국 증시가 고점이 오고 그 다음에 기준금리 고점, 그 다음에 금과 미국채가 저점에서 반등하잖아요. 그럼 여기가 저점에서 반등하는 흐름이 나오는지 봐야 되니까 미국 증시가 아직까지는 고점일 가능성이 있죠. 그 다음에 물가가 상승하고 있나를 봐야 되죠. 유가 때문에 물가가 현재 상승하고 있는 거 보셨잖아요. 물가가 상승하면 왜 금이 오르냐면 금은 실질금리가 내려가야지 오르거든요. 근데 실질금리는 명목금리 마이너스 물가죠. 그래서 물가가 상승하면 명목금리가 일정할 경우에 실질금리가 하락하게 되고 그거는 금가격 상승을 자극하게 되죠. 근데 명목금리는 기준금리를 올려야지 올릴 수 있는데 현재 올리기가 힘든 상황이죠. 금리 고점에 다다랐으니까요. 그래서 앞으로는 추세적으로 실질금리가 하락할 수 있겠구나. 아, 그러면 추세적으로 금 가격이 상승할 수 있겠구나. 이거를 예측할 수 있죠. 이 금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은 제가 두 번에 걸쳐서 한두 달 전에 영상 올린 거 있는데 링크 보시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곧 금 가격이 전고점 돌파가 가능할까, 이걸 바라보면서 금을 축적하고 있죠. 저는 올해 초부터 금을 편입했거든요. 올해 초까지는 금이 없었어요. 이때 사서 지난 사이클에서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판 이후에 금 안 가지고 있다가 올해 초부터 금을 샀거든요. 한 이 정도에 샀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금이 5에서 10% 정도 상승을 이어가면서 축적을 하고 있었고, 현재 포트폴리오의 금이 25% 보유하고 있죠. 거의 최대치까지 충전을 다 해놨어요.
이제 금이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면 그때 만약에 주식이 떨어지거나 경제 위기가 온다면 저희 포트폴리오가 hedging이 되겠죠. 제가 전부터 스태그플레이션 때는 금이 좋다 알려드렸잖아요. 보시면 오른쪽에 있는 표 전에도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1970년대 주요 자산의 연평균 수익률 보니까 유가나 은이나 금은 연평균 20%씩 상승을 했어요. 근데 주택, 집이죠. 집, 미국채, 미국 주식은 10년 동안 제자리였어요. 제자리라는 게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주식이 고점이잖아요. 떨어졌다가 반등하는데 고점을 못 높이고 이렇게 지그재그를 하는 거예요. 이번에 주식시장이 하락한다 하는 것도 하락해서 나락으로 간다는 얘기가 아니고 하락했다가 반등하는데 전고점을 못 높이고 10년 동안 제자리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근데 이 왔다 갔다 하는 폭이 50% 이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이내믹 하겠죠. 안에서는. 장기 투자 입장에서 보면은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해야지 돈을 벌 수 있는데 우상향하기는 힘든 시기였다는 거죠. 스태그플레이션 시기에. 근데 반면에 금과 은과 원유는 연평균 20%씩 상승했죠. 왼쪽에 있는 그래프는 S&P 500 지수와 금 가격을 한 화면에 넣은 거거든요. 여기 보시는 안 보이는 캔들 화면이 S&P 500이에요. S&P 500이 스태그플레이션이 70년부터 80년대 요 사이잖아요. 그 전에는 S&P 500의 흐름이 더 좋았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스태그플레이션이 오고 나서 이때 세 번의 물가 피크, 물가가 한 번, 두 번, 세 번 올랐고 그 다음에 경기 침체도 세네 번 경기 침체가 있었어요. 그때 금 가격이 어떻게 됐나 볼게요. 표에서 보신 것처럼 S&P 500은 그냥 제자리죠. 여기 1970년과 80년에서 상승폭을 봤더니 10년 동안 22.46% 올랐어요. 여기 보면은 명목 수익률로는 조금 오른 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떨어졌죠. 물가는 많이 상승했으니까 S&P 500이 물가를 hedging하지 못한 거죠. 10년 동안. 근데 골드는 어떻게 됐죠? 1년에 20%씩 복리 성장했잖아요. 10년 동안 18배, 1800%나 상승했어요. 그러니까 S&P 500이 10년 동안 제자리를 걸 때 주식, 미국채, 집 다 10년 동안 제자리일 때 금은 18배나 올랐다. 석유나 은이나 마찬가지겠죠. 이 이후에 어떻게 됐나 알려드리면 80년 이후에 2020년까지도 디플레이션 시기였잖아요. 그때는 미국채, 주식, 부동산이 쭉 오르고 금은 또 안 올라요. 그래서 금은 이 상태에서 지금 많이 안 오른 거거든요. 이렇게 원자재 사이클과 주식 사이클이 크게 교체되는 시기가 있는데 그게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시기랑 되게 맞아 떨어진다. 지금은 앞으로 인플레이션 금리 사이클 시기가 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금을 무시하면 안 된다. 그 부분을 그래서 금 투자에 대해서 최근에 많이 알려드린 부분이죠. 이런 거에 대비해서는 금이 많이 안 올랐죠. 이때도 보면 70년부터 인플레이션 시작했는데 초반에는 많이 안 올랐어요. 근데 천천히 오르더니 후반 갈수록 극단적으로 오르죠. 그러니까 이번에 2023년이니까 5년까지는 많이 안 오를 수 있는데 2024, 5년에 경제 위기 때문에 만약에 완화적 통화정책 열면 다시 금이 크게 상승하겠죠. 완화적으로 상승해도 미국 주식은 반등을 하겠지만 전고점을 못 높였는데 금은 계속해서 전고점을 높이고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과거 1970년대의 모습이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